네, 안녕하세요. 한영입니다. 오늘은 도도한 친구들 캐릭터를 소개하는 영상. 그럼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캐릭터는 도티입니다. 이 도티는요, 도티님 캐릭터는요, 한번 방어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래서 초보자는 도티님 캐릭터를 하는 게 더 좋죠. 두 번째 캐릭터는 잠들입니다. 잠들님은요, 하트 위에 보면 데이지가 있습니다. 이 데이지가 다 타면요, 포탄이 전부 다 터집니다. 근데 중요한 순간에만 터지기 때문에 네, 좀 좋은 캐릭터예요. 세 번째로 소개할 것은 코아입니다. 코아는요, 데이지가 다 차면 코아 머리에 키보드 하나 생깁니다. 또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죠.
근데 코아님 캐릭터는 조금 스타일이 좀 아닌 걸로 스타일이 좀 아닌 걸로 생각해요. 이거 사라고요? 나중에 볼 거예요. 네, 투여님은요. 햄버거, 시작하면 햄버거가 오는데요. 속도가 완전 빨라졌다. 그래갖고 바로 피할 수 있는. 그 다음에 갑별이는요. 저 이거 안 해봤는데, 네. 이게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아, 위에도 좀 빨리빨리 떨어지는 것 같네요. 하트가요. 아, 위에도 하트가 빨리빨리 떨어지는 것 같네요. 아니, 아이템만. 네, 이제 초초님만, 네, 80점 얻으면, 네. 요! 이거, 갑자기 게임을 얻은. 노팀님부터 갑자기까지 다 모았는데요. 네. 아, 야. 비범 아이템이 더 자주 비범 아이템이 더 자주 생겨요. 그래서 갑자기님이 좀 좋네요.
네, 설명 다 들었나요? 아, 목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은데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아, 여러분, 그리고요. 최고 기록 너무 칠 거면 도티님 캐릭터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, 도티님 목숨이, 아니, 방어구가 한 개 더 주잖아요. 그게 더 최고 기록 넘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잠두님도 캐릭터도 최고 기록 넘을 때 좋을 것 같은데요. 왜냐면 폭탄이 다 없으니까요. 이거 호환 좀 아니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, 예, 머리 위에 방어, 그거를, 코아 캐릭터는 좀 많이, 네, 네, 이제 수연님이요. 네, 바로 피할 수가 있어서, 좀 좋은 캐릭터지. 하트가 바로 생겼어요.
네, 감쪽님은 능력이 좀 모르겠어요. 나 좀 쓸모 없는 거? 네, 초초님 캐릭터는 제가 뭔지 알아요. 초초님 캐릭터 능력이요. 뭐가 돌아간다는 걸로 생각했는데요. 네, 초보자들은 네, 도티 아니면 잠들. 네, 그리고 네, 어쨌든 이렇게 하면 되고요. 다음 채널 안녕.